사랑하는 포틀랜드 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이 아침에 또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지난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아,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구 편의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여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우리들이 사용하는 말들 중에는 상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들인데요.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표현 잘 하시나요? 이런 표현들은 연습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표현을 잘 하려는 그런 것도 연습을 해야 되지만 자주 사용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에, 저도 참 이 잘 자주 사용하려고 연습하려고 하는데도 잘 표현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우리 사람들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말씀하는데요. 오늘 성경에서 보면 이 시편 기자가 일 절에서 우리들에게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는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겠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다 라고 한다는 거죠. 근데 그 표현이 전심으로 감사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누군가에게 감사의 표현을 한다는 것은 그를 통해 내가 도움을 받고 은혜를 얻었을 때 아닙니까? 그렇다면 시편 기자가 도대체 하나님께 얻은 은혜가 무엇이었길래 그러한 감사의 내용을 전심으로 드릴 수 있었을까? 그 부분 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그 하나님의 감사의 내용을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 안에서도 발견이 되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또 제 인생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그 도움에 대한 감사의 내용이 조금 정리가 됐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죄인된 나를 먼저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신 일입니다. 뭐 하나님 보시기에 제가 어디가 보기에 이쁘겠습니까? 또 행한 모든 일이 뭐 얼마나 아름답고 선하기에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신 분이 나를 자격이 있다라고 선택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적인 사랑으로 먼저 내게 찾아오셨고 주신 은혜 아닙니까? 아, 그 은혜를 생각하니까 아, 감사의 내용이 생기고 그 표현을 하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후에 항상 나를 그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무엇보다 나의 계획과 나의 마음을 다 감찰하시기 때문에 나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길을 걷게 하시기 위해 먼저 앞서가서 일을 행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저희는 그래서 하나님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정말 우리가 우리의 지혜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왔다면 수많은 그 실족함으로 더 많은 상황과 아픔, 깊은 수렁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는 지혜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 우리로 잘못된 길로 가면 깨닫게 하시고 그릇된 길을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 속에 빠져있지 않도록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의 그 길에 서지 아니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예비하고 이끌어 주셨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이 자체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금까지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그 은혜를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또 내용이 또 그 절로 솟아나더라고요. 또 한 가지 이제 깨닫게 된 것은 뭐냐면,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참 저희들은 상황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감사의 표현, 감사의 마음이 변하고 있지는 않은가. 때로는 아예 잊어버리고 사라진 상태에서 살고 있지는 않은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때에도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다시 이끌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은혜 생각하면서 참 하나님께 어, 내 자신이 지금까지도 이 은혜를 받고 있구나. 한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이 사도 바울이 느낀 것처럼 오늘 이 순간에도 이 은혜를 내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저희들이 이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것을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에, 저는 특별히 그 이 하나님의 은혜 묵상하면서 아, 또 하나 아, 감동을 얻게 된 건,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내게 주시기 위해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전심으로 주셨다고 하는 거죠. 에, 그 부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당신의 아들을 에, 죽음의 값으로 주시기까지 그분은 전심으로 우리에게 감사의 내용을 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의 표현을 하고 살고 있습니까? 저는 이 부분이 참 깊이 회개가 되었고요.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표현이 그냥 단지 인사치레의 감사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그 부분이 참 많이 다가왔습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뭐 예배를 드리면서도 뭐 찬양을 하면서도 또 하나님께 헌금을 드린다고 하면서도 정말 이것이 인사치레의 거칠애의 그러한 표현이 아니었는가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 붙들고 다시 주 앞에 무릎 꿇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전심을 다한 그 은혜에 나 또한 내 예배의 삶, 내 찬양의 삶, 내 기도의 삶, 나의 드림의 삶도 전심으로 드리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 제목이 나와서 정말 이 부분을 가지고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같이 묵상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시편 기자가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풀어 주신 이 기이한 행적들, 은혜들을 전파하겠다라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말은요, 상대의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도 있지만 상대를 높여주고 존경하고 경외하는 그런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 내가 누구에게 감사하다고 하면 저 사람은 나에게 도움을 준 사람으로 나보다 조금 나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나에게 도움을 줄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표현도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상대에게 진정한 마음으로 감사를 하면 저 사람은 그가 한 행동에 대해서 자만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참 흐뭇한 마음을 가지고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감사할 수 있는 내용을 더해주는 그런 삶의 결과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어떠한 그 감사의 내용이 될 만한 일을 해주었는데, 도와주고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 그냥 거칠애로 그냥 지나가 버리고 때로는 무시하고 아무 표현도 하지 않는다면요, 그 도움을 준 사람이 오히려 마음이 상하고 또 섭섭함을 넘어서 무시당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서 감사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어, 경외받는 그 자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시는 그 자리에 계심으로 흐뭇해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도 하지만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함을 통해서 이 소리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아, 하나님 그런 분이구나, 야, 멋진 분이시네라고 하며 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아, 그러한 삶의 아, 기쁨을 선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오늘 하루 하나님 감사합니다의 표현이 좀 자주 아, 이렇게 표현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뭐 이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내게 전심으로 행해 주신 하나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순간에 나의 상황이 어떠더라도 나의 상황 속에서 또 지키시고 먼저 길을 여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려고 먼저 가서 일을 하고 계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고백 속에 나 또한 하나님 내 전심을 다해서 주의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갚을 빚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빚을 저희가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서 드리며 전심을 다한 예배, 전심을 다한 찬양, 전심을 다한 기도, 전심을 다한 헌금, 전심을 다한 나의 삶. 그래서 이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하고 그를 경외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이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받으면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전파함을 통해 진정한 감사의 표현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거칠애의 감사를 버리겠습니다. 인사치레의 감사도 버리겠습니다. 의식적인 감사도 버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정말 그 깊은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버리시며 아들까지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그것을 묵상하면서 날마다 우리 또한 전심으로 감사를 드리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대한 감사, 기도를 통한 감사, 찬양을 통한 감사, 그리고 헌금을 통한 감사, 나의 삶의 드림을 통한 그 감사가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하고 흡족하게 해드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으로 온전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이 감사의 표현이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과 내 이웃들, 특별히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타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나 또한 당신이 감사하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다라고 하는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통해 이 구원의 사역을 감사를 통해 나타나는 귀한 믿음의 백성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질병 때문에 하나님 어려움 당하고 있는 자들, 격리당해서 외로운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의료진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빨리 치료제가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저들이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잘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왕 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셔야 된다는 것을 온 열방이 깨달을 수 있도록 모든 정책에 주의 지혜를 넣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한 영혼 건지고자 모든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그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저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